이렇게
Let me down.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미드 어둠의 수확 벨코즈, 상대는 조이. 이제 조이를 상대로는 정화를 고정적으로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 정글이 어떤 챔프가 나오던 정화를 고정적으로 들어야 돼요. 난리 났죠. 그리고 조이를 상대로는 이 부패 물약을 드는 거를 굉장히 추천해요. 좀 빡치는데? 조이한테 스킬 Q를 날리기 전에 부패 먹고 Q가 도달하면 부패 먹는 상태로 도달되기를 그렇게 합시다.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는 조이. 조이랑 벨코즈 상성은 이제 벨코즈가 라인을 당기면 안 돼요. 밀어야 됩니다. 밀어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거리를 좀 잰 다음에 Q쿨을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리를 줍시다. Q쿨일 때는 또 뒤로 빠지고. 와, 이걸 타워를 맞아준다고? 당깁시다. CS 막 타먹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너무 빅 웨이브를 형성하면 안 됩니다. W 써주고 웨이브를 너무 크게 형성하면 안 돼요. 그러면 더 심하게 두드려 맞습니다. 대포를 놓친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보여주나? 그리고 이렇게 피 관리가 안 될 때는 QW를 모아서 한 번에 클리어를 해줍시다. 그리고 집각을 잡을게요. 야, 조이가 top을 향한다고? Top 뜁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그로가 끌렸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가 이걸? 야, 씨, 이거는 골레문이 없냐, 골레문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이 위로 뛴다고 알려줬는데. 좀 부들부들합니다, 이런 판. mid CS 격차는 좀 벌어졌다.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미드 렙차 나는데? 선 6렙 찍어가지고 솔킬 내볼만 또 하다. 여유부리네. 귀엽게. 6렙 찍는 타이밍을 잘 이용합시다. 솔킬을 그렇게 따는 거거든요. 에코라서 어그로 핑퐁이 돼가지고 또 후반 또 볼만하고. 일부러 라인 좀 당길게요. 솔킬을 한번 노려봅시다. Q만 맞추면 되는데. 이렇게. 이 부패 물약 때문에 지금 어둠의 수확이랑 부패 물약이랑 이 벨코즈 패시브랑 같이 터져버리는 바람에 상대가 지금 이게 킬각인지 아닌지 모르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조이랑 상대할 때는 이 망토 하나 두르고 안 두르고 차이가 진짜 큽니다. 조이가 라인을 미는 입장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야가 안 보이는 곳에서 Q를 날리기 때문에 이 벨코즈가 헬퍼가 아닌 이상 반응을 못하죠. 그래서 이제 부득이하게 라인을 당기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선 망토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블루 먹고 싶다면 줘야지. 없어? 내 blue. CS 막타 먹을 때는 항상 airborne. 그리고 웨이브 밀었으면 핑와 박는 거에 집중을 합시다. 대식이 빠졌으니까 한 번 더 노려볼게요, 솔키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팀 또 신기해하는 킬각. 저 방금 라인 도착했습니다, 형님들. 가줄 수는 있는 편이야.
처치했습니다.
끝났네. 미아 쳐주고. 그리고 Q 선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이도 같이 올라갔네. 이거를 타워를 좀 쳐줘, 아니면 가줘. 에코 궁이 곧 돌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 더블 킬.
타워나 칠 걸 그랬다. 벨코즈가 이게 라인을 도착하는 때는 뭐 지켜줄 게 없죠. 뭐 막아줄 것도 없고. 우리 정글이 계속 벨코즈가 이제 정비하고 미드 복귀할 때 계속 교전을 해가지고 이 벨코즈가 지금 붙어주질 못하는 겁니다.
처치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출발하면 같이 출발하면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좀 힘들죠.
나이스. 까비.
적을 처치.
이번에는 가줄 수 있다. Wow, unbelievable. 부패 물약 먹고 공 쏴주는 게 핵심이에요. 해주나? mana가 없구나. 뭐야, 죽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반데? 왜? Top, 그래. <laughs> 그럴 수 있지. 내 Q 빗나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top 다 뜯겼는데? 아, 얘 못 주겠다. 나 mana 관리해야 되겠다. 원래는 에코 만나면 그냥 blue 주거든요. 밴시 갈 준비를 합시다. 이 판은 밴시도 가야 되고 모렐로도 가야 되고 존야도 가야 되네요. 마지막 템을 보이드 공허의 지팡이 말고 주물약 가겠습니다. 까불면 훅 간다 조이야. 일단 지금 클레드가 안 보이거든요. 이거 mid dive 할 수도 있어서 좀 조심해야 돼요, 이런 판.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 이제 조이가 웨이브 지우면 그 오는 순간 타워에 박히지 않는 순간 그냥 이거 clear를 해줘야 돼요. 이래야지 dive 안 당합니다. 그러니까 타워에 도착하고 clear하면 늦어요. 그러면 클레드한테 뒤에서 찍혀요. 그러니까 도착하기 전에 CS가 상대가 밀 때까지 기다리고 도착하기 전에 clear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dive를 안 당해요. 이거 뭐 솔키를 낼 수는 있는데 플래시가 있다, 조이가. 오, 오우야. mid 시야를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레오나가 위로 와가지고 시야 좀 잡았으면 좋겠다.
웨이브가 너무 크면 안 돼요. 항상 받아 먹을 때는. 그러면 벨코즈가 솔킬 따이기 진짜 쉽거든요. 조이를 상대로는. 여튼 조이를 상대로는 라인에 당기면 그냥 솔킬을 쉽게 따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성이라서. 까비. 뒤에 쓰레쉬 있네. 랜턴 던지겠다. 개꿀.
제압되었습니다.
가볼만 하긴 해. 근데 클레드 궁은 온다. 확실하게. 안 오진 않아. 오잉? <laughs> 야, 이거 클레드 궁 타. 아, 이거 웨이브 좀 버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난리 났죠. 아, 솔방울 터트린 거 좀 해봤는데. 클레드 나중에 정리하러 오겠다. 어, 뭐야. 온다, 온다, 온다. 오! 괴물이 와, 괴물이. 나 저 못 감당한다. 저 올라프 저 녀석. 내 생각에는 다이브 하면 더 망했을 것 같은데. 제가 못 보는 다른 각이 있나봐요. 아, 붙어줘야 돼. 이거 안 붙어주면 안 돼. 일단 위쪽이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어. 보였는데. 보였는데 좀 사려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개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나가겠는데? 나 지금 집 가면. 밴시를 갑시다. 이거 밴시 안 가면 안 되겠다. 상대 스킬 하나 정도는 씹어놔야 되겠다. 오, 나이스. 이거 잡으면? 잡는 것을 보여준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타워도 안 뜯겼고.
적을 처치.
조이가 저거 신경 쓰지 말고 타워 밀었으면 좋았는데. 제가 좀 멘탈이 나갔나? 그렇게 따여서.
드셈. 내가 먹을 게 아니다 지금. 미드에서 교전이 계속 안 일어나니까 본인이 블루를 먹을 필요가 없으면 먹지 마세요. 그냥 mana를 팍팍 쓰지 않는 이상 정글 주는 게 더 낫습니다. 특히 정글이 AP일 때는 더 빨리 주면 좋거든요. 궁 같은 거 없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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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적을 처치.
우와! 보여주나? 아, 근데 쟤네 제압골드 너무 쉽게 줬다. 와, 씨, 이걸? 이걸 케일이? 개멋있네. 결국에 클레드나 올라프 같은 경우는 후반 가면 이제 힘이 빠지거든요. 근데 클레드랑 올라프 같은 경우 힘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스테락을 갈 줄 아느냐 못 가느냐 그거거든요. 스테락을 갈 줄 알면 후반에 가도 저 챔프가 좋고 그런데, 근데 그런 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여튼 여러분이 만약에 top user가 있으면 그걸 가세요. 그 뭐냐, 스테락.
학살 중입니다.
에코 궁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Wow. 맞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잡긴 잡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긴 잡았어. 그 다음에 초시계를 두르던 아니면 모렐로를 준비해야 되는데 변수를 차단하기 위해 초시계를 하나 두르고 모렐로를 준비할게요. 진짜 조이를 상대로는 밴시 하나 가주는 게 진짜 좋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조이를 상대로 너무 딜만 올리지 마시고 중간에 탱을 좀 섞어주는 느낌으로. 이즈리얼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안전하게 바위게 먹읍시다. 뭐야? 뭐야? 얘 왜 이래? 잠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일부러 던진 거, 그냥 던지는 것 같은데? 뭐지? 뭐야. 방금 못 볼 거 본 것 같은데?
들어갈 줄 알았다. 와우, 우리 팀 잘해.
미쳐 날뛰고
나이스. 이거 너무 크게 던졌다, 조이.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아니 저걸 지우고 쳐야지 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도 이렇게 쓸 줄 몰랐다, 친구야. 야, 이거 먼저 먹자.
적을 처치.
집 정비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구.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이렇게 아다리가. 집 가자, 집.
전장의 지배자.
조이랑 벨코즈랑 라인전이 무난하게 흘러가면 결국에 벨코즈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근데 이제 조이가 벨코즈를 솔킬을 내기가 쉬우니까 벨코즈가 이제 딜교가 안 되거든요. 한번 솔킬 따이면. 그러면 수면 한번 맞으면 체력이 80% 이상 달아가지고 다 잡아줄 수 있어.
적을 처치. 더블 적을 처치.
와, 약오르지. 약올라 죽겠지.
마.
<laughs> 많이 약올라 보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 뭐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혼란을 틈타서. 오케이, GG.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잉빠잉. 구독, 구독, 구독.
승리.